아이고롯데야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의 우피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랜만에 방송을 올리게 되었는데요. 사실 그동안 뭐 육 연패 기간이기도 했고 사실 저도 되게 바빴어가지고 어, 뭐 성적이 좋았으면은 저도 좀 힘을 받아가지고 좀 일이 힘들어도 방송을 했을 건데 성적이 안 나다 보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그렇게 방송할 맛이 안 나가지고 좀 안 하다가 오늘 드디어 이제 육 연패를 탈출을 하기도 했고 저도 한 삼 주 만에 쉬는 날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경기도 다 보고 그래서 좀 방송을 어, 오랜만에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오랜만에 되게 방송을 올려서 좀 예, 일단 양해의 말씀, 사과의 말씀을 조금 드리고요. 어, 그런 만큼 오늘 좀 더 힘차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시작하기 전에 그 선물을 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감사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. 김해 상방동에 있는 모니카 잉글리시에서 예, 치킨을 선물해 주셔가지고 잘 먹고 힘내가지고 오늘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뿌링클 잘 먹었고요. 그 힘으로 오늘 승리도 거두었는지 모르겠는데 어, 에너지 받아서 한번 얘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늘 엘지와의 경기였고요. 칠 대 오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예, 어, 그리고 뭐 오늘 역시 엘클라시코, 엘 론라시코답게 네, 어, 재밌는 승부 끝에 승리를 거두었는데 사실 오늘 간만에 휴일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좀 직관에 갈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 또 사실 직관에 가면은 좀 에너지가 많이 빠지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쉬면서 보는 걸 선택했는데 뭐 이긴 거 보니까 뭐 안 가기 잘했나 싶기도 합니다. 가면 또 졌을 수도 있으니까 뭐 결과가 잘 나와서 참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, 일단 라인업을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오늘 사실 어, 어린 선수들이 세 명이나, 그러니까 이천삼 년생 선수들이 세 명이나 선발로 나오면서 만 십팔 세 선수들이 선발에 세 명이나 들어가는 굉장히 어, 영한 그런 라인업이었습니다. 그래서 일 번 이루수 안치홍, 이 번 좌익수 황성빈, 삼 번 지명타자 이대호, 사 번 중견수 피터스, 오 번 우익수 조세진, 칠 번 일루수 윤동희, 팔 번 유격수 이학주, 어, 아니, 칠 번 유격수 이학주, 팔 번 포수 정보근, 구 번 삼루수 한태양 선수였고 선발은 이인복 선수였습니다. 뭐 무엇보다도 조세진, 윤동희, 한태양 이 어린 선수 삼 인방이 많은 좀 눈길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정보근 선수가 다시 콜업이 돼가지고 올라왔는데 어, 올라오자마자 삼 안타를 폭풍같이 치면서 이 콜업의 효과일까요? 아무튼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. 어, 엘지 트윈스는 일 번 우익수 홍창기, 이 번 중견수 박해민, 삼 번 좌익수 김현수, 사 번 일루수 채은성, 오 번 유격수 오지환, 육 번 포수 유강남, 칠 번 이루수 송찬의, 팔 번 지명타자 이재원, 구 번 삼루수 김민성 선수였고 선발은 좌완투수 임준영 선수였습니다. 뭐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 사실 뭐 제목도 그렇지만 피터스 선수가 어, 홈런 포함 오 타점 경기를 하면서 뭐 오늘 경기를 하드캐리했고 또 수비까지 호수비를 보여주면서 오늘 굉장히 좋은 활약 보여줬는데, 어, 사실 그 피터스 선수가 조금 위기 아닌 위기가 있었습니다. 계속 이제 성적이 좀 좋지 못하면서 조금 그 위기론이 있었는데, 어, 오늘 맹활약을 하고 최근에 많이 이제 활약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어, 이제 미국 안 간다, 네, 선언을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사실은 원정에서는 굉장히 좋았는데 홈에서 굉장히 약해가지고 조금 많이 아쉬웠는데, 그래도 어, 홈에서 많이 어, 오늘 활약을 하면서 또 첫 홈런 타석에서 때려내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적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로써 공교롭게도 그 백팔십삼 타석을 넘었어요. 오늘로써 백팔십팔 타수째를 네, 기록을 했고, 어, 보이넷이 열세 개였으니까 오늘 백칠십오 타석 정도, 그러니까 성민규 단장이 얘기했던 그 백팔십삼 타석 정도를 지금 소화를 했는데, 재미있게도 그 기점인지 모르겠으나 오늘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어, 굉장히 좀 재미있네요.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, 어, 아무튼 어, 재미있게도 오늘 성적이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최근 경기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안타를 그래도 잘 생산을 해내면서 많이 이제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, 어, 오늘 경기는 뭐 승부처를 꼽는 거를 제가 한 개만 얘기를 하자면 그 부분인 것 같은데, 어, 수비적인 측면에서 오늘은 좀 승리를 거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기록을 봤을 때는 일단 에라가 엘지가 두 개, 롯데가 한 개인데, 어, 엘지의 오늘 수비가 사실 에라로 기록되지 못한, 기록되지 않았던 그런 수비들이 사실 많이 있었단 말이죠. 그래서 어, 좀 경기 흐름 겸 같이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, 음, 일단은 이루수로 출장했던 그 황찬희 선수의 수비가 사실 아쉬운 부분이 조금 많이 있었습니다. 오늘 경기에서. 그래서 거기에서 사실 오늘 경기가 조금 우리 팀이 이길 수 있게끔 되는 계기가 좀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, 어, 그 부분만 조금 짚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, 일단 삼 회 말 상황인데요. 이게 이제 그 황성빈 선수의 이루수 앞 땅볼 타구인데요. 이 송찬의 선수가 쫓아가가지고 못 잡고 이렇게 이제 공을 흘리게 되는데, 물론 이제 처리하기가 쉬운 타구까지는 아니었고 조금 까다로운 타구였고, 물론 황성빈 선수가 빠르긴 하지만 이 수비 동작을 봤을 때 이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, 조금 뻣뻣한 모습으로 수비가 됐고 무게중심 좀 위에 있는 듯한, 그러니까 조금 많이 좀 어색한 동작으로 이제 공을 쫓아가다 보니까 사실 이제 공을 잡지를 못하게 됐었던 거고, 사실 이게 이제 안타가 되면서 어, 이 상황이 결국 삼 회 말에 이 쓰리런 홈런으로 이어졌거든요. 황성빈의 이루수 앞 안타가 되고, 이대호 선수가 좌중간 이루타를 치고 무사히 삼루 찬스에서 피터스 선수가 투 스트라이크에서 좌중간 삼 점 홈런을 때리면서 이게 커브였는데 또 커브를 받았었어요. 그러면서 삼 대 이로 역전을 하는 계기가 되었고요. 어, 뭐 홈런 상황은 다 보셨겠지만 이렇게 호쾌한 스윙이 돌리면서 뻗어나갔고, 어, 사실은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또, 어, 낮은 쪽에 몸 쪽에 커브볼을 걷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홈런을 만들어낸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. 사실 피터스 선수가 변화구 대처가 잘 안되면서 걱정이 많이 됐는데, 오늘은 몰려있는 카운트에서 좋은 타격을 하면서 이렇게 홈런을 또 만들어냈고요. 어, 이거 말고도 사실 그 이 루 부분에서 송찬의 선수가 조금 아쉬운 수비들이 있었던 것이 또 다른 장면이 있는데, 이어진 상황이 이제 사 회 말 상황입니다. 사 회 말 상황에서 일단은 그 선두 타자 정보근 선수의 강한 삼 루수 땅볼이 이 삼 루수 김민성 선수의 글러브를 맞고 튀어나가면서 내안타가 됐는데, 일단 요것도 사실은 오늘 경기가 전반적으로 또 행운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런 타구는 사실 수비가 못했다기보다는 타구가 강했기 때문에 어, 맞고 튀어나와서 이제 내안타가 된 건데, 물론 이제 김민성 선수 정도의 수비가 좋은 선수는 이걸 잡아줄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좀 연패가 길었던 만큼 좀 연패를 탈출할 수 있는 그런 행운들이 조금 따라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안타가 또 됐고요. 음, 그리고 그 뒤에 재밌는 상황이 나오는데, 그 한태양 선수가 투수 앞에 어 이제 희생번트를 대는데, 그런데 이 한태양 선수의 투수 앞 번트를 투수 임준영 선수가 일 루에 송구를 합니다. 하는데 사실 송구가 조금 이제 빗나가면서 좀 높게 가면서 이것이 빠지고 이 악송구가 쓰리베이스를 가게 돼요. 그래서 일 루에 있던 정보근 선수가 홈까지 들어오고 한태양 선수가 삼 루로 들어가면서 사 대 삼이 되고, 그 뒤에 사실 안치홍 선수 적시타까지 나오면서 오 대 삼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. 이제 좀 헷갈리, 오 대 이네요. 오 대 이. 네, 카운트가 제가 좀 헷갈리는데, 네, 오 대 이까지 도망가게 되는데, 사실 꼭 필요한 도망가는 점수가 이렇게 상대방의 실책으로 두 점을 어떻게 보면 공짜로 먹게 되면서 오늘 경기를 이길 수 있게 되는 굉장히 큰 계기가 마련이 됐는데, 여기서 조금 이제 송찬의 선수의 플레이에서 조금 아쉬운 점은, 이게 상대팀이긴 하지만 어, 보면은 송구가 많이 벗어난 송구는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송찬의 선수가 경험이 있는 선수였다면 일 루 베이스를 포기하고 점프를 해서 이 공을 잡는 데 집중을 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아직 경험이 많이 없는 선수다 보니까 일 루 베이스를 끝까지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이 조금 빗나간 송구를 못 잡고 이제 악송구가 되게끔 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사실 경험에서 나오는 순간적인 판단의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, 조금 이제 행운이 또 따르면서 이 점을 이렇게 또 얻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약간의 행운이 좀 따라준 것도 있고, 이루수 송찬의 선수의 조금 이제 경험이 부족한 부분에서 나온 수비들이 우리 팀한테 조금 많이 운이 좋게 작용을 했다, 이런 얘기가 네, 조금 저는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억에 남는 부분이 요 정도가 좀 기억에 크게 남았던 것 같고요. 어, 말고 약간 이제 상황으로 돌아가가지고 시간 순으로 약간 경기를 보자면은, 어, 일단 이렇게 가볼게요. 자, 일단, 음, 일 회 사실 선취 실점을 하고 시작을 해요. 일 회 김현수 선수의 우익선상 이 루타, 채은성 선수의 중전 적시타 나오면 선취 실점을 했고, 사실은 일 회, 이 회에 이렇게 득점 찬스가 있었단 말이죠. 일 회, 이 회에 이 사 일 이 루 찬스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이 사 일 사 일 이 루, 이 사 일 삼 루 이런 찬스들이 있었는데, 이 찬스들을 못 살리고 쫓아가지를 못하면서 어, 삼 회 초에 또 추가 실점을 해요. 어, 또 똑같이 김현수 이 루타, 채은성 적시타로 영 대 이로 추격은 못하고 도망가는 점수를 허용을 했는데, 이 실점 과정에서 또 우익수 조세진 선수의 좀 아쉬운 수비가 나오면서 좀 타구 판단이 미숙한 모습 보이면서 이렇게 실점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안 좋은 흐름이었거든요. 삼 회까지는, 삼 회 초까지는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었는데 삼 회 말에 이 황성빈 선수가 출루를 하게 되면서 사실 안 좋은 수비로 추가 실점을 했는데 또 상대의 좀 아쉬운 수비로, 미숙한 수비로 이렇게 출루를 하고 또 스리런 홈런이 터지면서 이렇게 단숨에 사실 경기의 흐름이 조금 안 좋게 가던 것을 단숨에 뒤집을 수가 있었고, 그리고 사 회 초에도 어 사실 이 사 후에 또 몸에 맞는 볼로 출루를 시키면서 약간 따라가자마자 역전하자마자 또 실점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좀 찜찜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, 요때 또 피터스 선수가 김민영 선수의 중전 안타성 타구를 정말 멋진 슈퍼맨 다이빙 캐치를 하면서 잡아내면서 어, 또 가장 맥빠진 상황인 역전하고 나서 바로 실점하는 그런 상황을 방지를 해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또 좋았던 것 같고, 음, 그리고 어, 그 뒤에 또 사 회 말에 이 송찬의 선수의 약간의 좀 아쉬운, 아쉽다기보다는 경험이 좀 적은 면에서 나오는 순간적인 판단에 좀 미스가 있었는데, 어, 그리고 이어지는 이 무사 이, 무사 일 루 상황에서 또 투수 임준영 선수가 또 아쉬운 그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. 무사 일 루에서 황성빈 선수가 기습 번트를 댑니다. 그래서 투수 앞에 땅볼이 되는데 번트가 여기서 또 그 투수 임준영 선수가 이 루를 한번 체크를 하는 모습이 여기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포수 지금 유강남 선수는 일 루 쪽 콜을 하고 있거든요. 사인을 주고 있는데 그 잠깐 이 루를 체크하는 그 사이에 이미 황성빈 선수는 반 정도로 갔지요. 그래서 이 한 번에 이것이 결국 내안타로 이어졌고 요것이 어, 무사 일, 이 루 찬스로 이어지게 되었지요. 그리고 요 찬스가 역시나 놓치지 않고 어, 피터 선수가 또 이 타점 적시타를 만들어내면서 이번에는 또 백사십오 직구를 받아쳐가지고 네, 적시타를 만들었어요. 칠 대 이로 도망해가면서 오늘 경기를 뭐 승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가장 큰 점수를 만들어냈고, 뭐 종합하자면 이런 거예요. 사실 뭐 야구라는 것이 실수가 없으면 점수가 안 나는 스포츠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투수가 원하는 대로 공을 다 집어넣으면 점수가 날 수가 없는 스포츠고, 결국은 뭐 실투가 나온다거나 수비에서 미스가 나온다거나 이런 실수가 나와야지만 어떻게 보면 경기가 진행이 될 수가 있는 좀 재미있는 스포츠인데, 오늘 같은 상황에서 육 연패로 팀이 어려운 상황이었지만은 엘지가 범한 이런 작은 실수들, 실수라기보다는 조금 순간순간 아쉬운 판단이나 조금 그런 버벅거린 부분들을 놓치지 않고 다 점수로 만들어내면서 오늘 경기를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게 이제 상대 실책을 틈탔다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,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육 연패를 하는 동안은 이렇게 상대방이 이렇게 좀 빈틈을 내줘도 그 빈틈을 파고들지를 못했어요. 그것이 이제 야구가 안 되는 건데, 되는 경기일 때는 이런 빈틈들을 놓치지 않고 적재적소에 이제 적시타가 나오고 홈런이 나오고 이렇게 점수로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경기는 이렇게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좀 좋은 공격을 해줬던 것 같아요. 음, 그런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이어지는 육 회 초에 이렇게 또 추격이 될 수 있는 상황에서도 병살타로 만들어내면서 또 추격을 안 당하고, 칠 회 초에도 또 사실 위기가 있었습니다. 칠 회 초에는 어, 좀 아쉬운 수비 같은 그런 것들이 좀 있었어가지고 힘들었는데 이 사 후에 김민영 선수의 중견수 앞안타, 이제 투수가 서준원 선수로 나왔었어요. 서준원 선수가 나와가지고 이 사 잘 잡고 했는데 그 뒤에 약간 이제 난조 겸 좀 안 좋은 상황들이 겹치면서 실점을 석점이나 하게 됩니다. 어, 중견수 앞안타, 그 다음에 일 번 홍창기 일 루수 땅볼인데 이호연 선수가 사실 바운드가 튄 타구를 몸에 날라 잘 잡았는데 요것이 또 내안타가 되면서 이 사 일, 이루가 됐고, 그 다음에 이 번 박해민 선수가 우중간 적시타를 치면서 칠 대 삼으로 추격을 당하고 이 사 일 삼루인데 이 뒤에 사실 경기가 터질 뻔한 큰 실수가 나옵니다. 김현수 선수의 좌익수 뜬공, 물론 조금 라인아웃송이긴 했는데 그것을 좌익수 황성빈 선수가 공을 완전히 잃어버리면서, 그러니까 라이트에 들어간 타구 같기는 한데 사실 어, 구 회에도 황성빈 선수가 약간 불안한 수비 모습 보여줬단 말이에요. 그래서 물론 라이트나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황성빈 선수가 지금 주루나 뭐 타격에서는 굉장히 센스 넘치고 활력을 많이 주고 있지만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불안정한 모습이 좀 연속해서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 모르겠어요. 이게 야간 경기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수비적인 측면에서 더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사실 또 수비 위치가 지금 좌중우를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, 수비 위치를 고정해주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근데 전준우 선수가 또 돌아오면 아마 또 수비 위치가 아마 우익수 쪽으로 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어, 이 선수의 수비 위치를 물론 지금 확실한 주전이 아니기 때문에 수비를 고정시켜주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조금 수비, 외야 수비에 대해서 이 선수의 조금은 특히 야간 경기에 대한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아무튼 이게 공을 잃어버리면서 그냥 이 타점을 헌납을 하게 되고 칠 대 오까지 쫓기게 돼요. 사실 오늘 경기에서 가장 좀 위협적인 순간이었고 또 칠 말, 팔 말, 구 말에 도망을 못 가면서 경기가 쉽게 진행이 되지는 않았어요. 쉽게 되지 않았는데 그래도 다행히 뒤이어서 나온 뭐 김도규 선수라든지 어, 김도규 선수가 불을 껐고 김수, 구승민 선수가 팔 회 잘 막아줬고 최준용 선수 구 회 잘 막아주면서 어쨌든 승리를 잘 거두긴 했습니다만은 좀 불안한 모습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. 물론 이게 엘 롤라시코의 우위긴 하지만 그래도 쉬운 뭐랄까 막 쉽게 이긴 경기는 아니었고 분명히 불안한 구석이 있었기 때문에 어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? 조금 찜찜한 구석이 있게 이긴 경기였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연패 탈출을 했고 또 상대의 빈틈을 놓치지 않았고 또 그 오늘 출전했던 그 이천삼 년생 어린 선수들 삼 인방이 타석에서는 그렇게 뭐 좋은 모습을 사실 보여주지 못했어요. 세 선수가 전부 다 이제 안타를 치지 못했지만 뭐 번트라든가 여러 가지 좀 빠른 주루에서 빠른 모습들, 좀 활력 주는 모습부터 보여주고, 그 다음에 특히 삼 루수로 나왔던 한태양 선수 같은 경우에는 수비에서 굉장히 좋은 수비를 보여줬고, 어, 일 루수로 나왔던 윤동희 선수도 일 루수 포구를 또 잘 해주면서 조금 새로운 에너지를 또 불러 일으켜줬던 것 같아요. 조세진 선수는 물론 이제 수비에서 좀 아쉬운 모습이 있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 어린 선수들이 모르겠어요. 오늘 사실 막 맹활약을 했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또 다른 선수들이 잘해줘서 이겼으니까 이렇게 좀 다른 선수들이 잘해줄 때 경험을 쌓고 또 어, 다를 때는 이 선수들이 또 맹활약을 해가지고 승리의 주역이 되면 더 좋겠죠. 그래서 뭐 요 정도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뭐 안치홍 선수가 일 안타 이 타점, 황성빈 선수가 이 안타 이 득점, 그 다음 이대호 선수가 이 안타 이 득점, 피터 선수가 이 안타 오 타점 경기했고 뭐 나머지 정보근 선수가 삼 안타를 했는데 참 놀랍습니다. <laughs> 예, 사실 포수 문제로 지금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지시한 선수가 조금 이제 내려가 있는 상황인데 음, 뭐 참 이게 얘기하기 힘든 게 정보근 선수가 타격이 너무 안 돼서 내려갔더니 이게 참 안중현 선수도 수비에서 너무 좀 어려운 모습 보여주고 하고 해서 포수 문제 해결이 어려운데 뭐 오늘같이 정보근 선수가 타격도 잘해주고 한다면 뭐 무엇보다 좋겠죠. 네. 그래서 이게 참 야구라는 게 어려운 게 사실 일 위 이 비의 스포츠, 그 다음에 오늘 영웅이 내일 역적되고 뭐 이런 스포츠긴 한데 하, 뭐 그것이 뭐 야구를 보는 뭐 재미이기도 하겠지만 이게 야구를 그렇기 때문에 계속 볼수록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게 힘든 것 같아요. 오늘 못한 선수가 내일 잘하는 경우가 너무 많고 오늘 잘하는 선수가 내일 못한 경우가 항상 있는 스포츠다 보니까 어, 함부로 이렇쿵 저렇쿵 얘기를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아무튼 다 잘했으면 좋겠고 또 이인복 선수가 오늘 육 이닝 이 실점으로 굉장히 잘 끌어주면서 어, 좋은 투구를 했어요. 그리고 불펜에서도 서재응 선수가 조금 어려운 모습 보여줬지만은 사실 수비에서 좀 도움을 못 받은 부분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뭐 승리를 거둔 부분은 굉장히 뭐 다행스럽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경기 요 정도 얘기를 하게 되고 사실 좀 시원하게 뭐 이런 부분이 굉장히 하이라이트였다 얘기하기는 좀 애매한 경기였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 포인트를 꼽자면은 그 엘지 수비의 빈틈을 잘 파고든 것이 오늘 승리의 가장 큰 요인이 아니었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네. 음, 사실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피터스 선수가 적재적소에 정말 필요한 홈런과 타점 내준 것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어, 아내가 돌아왔다. 네, 아내가 다시 이제 한국에 왔나 봐요. 그 피터 선수가. 네. 오, 전날 피터스의 아내가 입국했다고 합니다. 네. 어, 그래서 역시 이 이제 조만간 이제 또 출산을 하게 된다고 하는데 역시 또 분유 버프가 또 힘을 발한 게 아닌가 싶고 그렇습니다. 피터 선수가 뭐 계속해서 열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잘하면 더 좋겠고 뭐 서른 개 정도의 벌써 열 개째 홈런을 쏘아 올렸거든요. 네. 그래서 어, 사실 피터 선수가 뭐 고타율을 기대하는 선수는 아니고 이 할 오푼에 삼십 홈런 정도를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 페이스면은 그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 싶고 또 스파크맨 선수도 지금 최근 세 번의 등판에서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뭐 기다린 보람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고, 어지간해서는 사실 뭐 외국인 선수 교체를 할 것 같진 않아요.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기다린 만큼 그래도 좀 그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지켜보도록 하고, 내일은 플럿코 선수 대 나균안 선수가 선발 맞대결을 하게 되는데, 음, 어디 보자. 네, 플럿코 선수가 삼 점 오칠에 삼 점 오구의 평균 자책 기록하고 있고요. 삼 승 삼 패고, 어, 플럿코 선수가 이제 우투우타, 네, 선수고, 나균안 선수가 지난 등판 때 굉장히 좋은 투구를 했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, 어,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오 이닝 동안 아, 사 실점, 그때는 안 좋았고, 그 직전 등, 그 전 등판 육 점 이 이닝 동안 무실점, 굉장히 좋은 투구 했는데, 뭐 시즌 꾸준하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만큼 또 나균안 선수의 좋은 투구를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것 같고, 어, 아마 라인업은 모르겠어요. 한동희 선수가 오늘 퓨처스에서 좋은 활약 보이면서 콜업이 언제 되나 좀 보고 있는데, 일단 승리를 오늘 거두었기 때문에 라인업이 크게 손을 댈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. 근데 또 우투수가 나오니까 좀 좌우에 따른 투수 타순 변화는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좀 육 연패로 까먹었으니까 지금 마이너스 삼이잖아요. 다시 좀 찾아가지고 다시 승패 마진이 양수가 되기를 기도를 하면서 뭐 오늘 방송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방송을 안 올리니까 사실 구독자가 또 조금 내려왔는데, 네, 저도 천 명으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고요. 네, 유월은 그래도 제가 일정이 오월만큼 안 바쁘기 때문에 그래도 좀 꾸준하게 방송을 열심히 하면서 또 인사를 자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의 우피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Win the moment 롯데 자이언츠.